좀 잡아, 저격 위치 잡고, 내가, 음.
저 왼쪽 이 층. 어떻게 올라와야 되니?
저격 하나 컷.
얘 내가 어글 끌어야겠다.
아, 저기 왜 오른쪽 이 층. 저기 왼쪽 이 층 하나 컷.
둘 컷. 저 장갑차만 없으면 어떻게 하겠는데, 와, 진짜 장갑차가 장난 아니네. 아프네.
아, 아파. 우와!
링크? 웬 링크?
죽을 뻔해가지고. 어디서 쏘는 거야, 나를?
아이씨, 저기 여기 오른쪽 이 층에 다 잡아놨어.
오른쪽이 많아, 저격.
하나 잡았어.
왼쪽 잡았어.
글로 가, 개피. 저기 개피.
어.
어.
잡았어.
음, good. 아싸리 자리를 저기다 잡아야겠다, 그냥.
아,
높은 데다가. 내가 위에 있어야지.
목표 어딨냐? 아이씨, 안 보이네.
어우, 터렛, 씨. 터렛, 터렛. 지금 거기 보면 터렛이야.
알아, 알아.
터렛 여기까지 가.
씨포 들고 있는 새끼가 어딨어?
드론이다.
에이씨. 아, 나 충격소까지, 씨. 아, 나 죽어, 나 죽는다.
아우.
죽지 마라. 살았냐, 아직?
네, 살았어요.
아, 저거 진짜. 야, 왜 뒤에, 뒤에. 드론, 드론, 드론. 그렇지. 소, 어.
어, 좆됐어.
아, 저게 미치겠네, 저거.
저기, 저기 지금 쟤,
내가, 내가, 내가 빨리, 내가 빨리 끊을게.
어, 아파. 아, 나 죽었다. 무조건이다, 이거.
살, 살아.
왜 피어시 안 가요?
돌격은 내가 못 잡아줄게. 못 잡아.
어.
저격만 위치 알려줘.
어, 돌격 내가, 내가 잡고 있어, 저거.
음. 나 이 층, 이 층 저격만 내가 잡을게.
아이씨. 아야, 아야.
중간 죽어? 아직 안 죽었지?
어, 난 멀쩡해, 지금. 지금, 아, 저, 폭탄병 있구나, 저기.
아, 이거를, 아, 씨포를 가지고 하나씩 붙여가지고 죽여야 되는 거야? 와, 씨.
네 번을 해야 되나봐.
나 지금 영상 녹화하고 있다.
음.
왜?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단톡방에 올리게. <laughs> 주워 보라고.
이 긴 거를?
어.
야, 그냥 안 다네. 그냥 안 죽네. 장갑차는.
근데 십 분밖에 안 지켜, 이거. 저거. 정, 십, 정식.
아, 너, 핵, 저기 없구나,
드론, 드론, 드론.
헬, 어, 헬판이 아니야.
너.
오.
드론, 드론, 드론. 드론 개많아.
아유, 눈뽕, 씨.
아싸, 들어왔을 때 미사일 맞췄어. 전파 폭탄. 오, 오, 아파.
아, 나 충격, 씨.
아유, 전기, 씨.
오, 뭐야. 죽을 뻔했네? 부활.
뭐야, 드론 끝내고 저기, 앞에 저격.
아이씨.
오케이, 저기 위치 좀 알려줘.
저기.
아유, 눈뽕, 씨.
제가 쏘는 데 있어요.
저희 전방에 있네. 전방 일 층. 오.
오케이.
아, 트로, 트로피를 가까이 가지 못했다. 어.
컷.
하나 컷.
둘 컷.
저기 온다. 저기. 폭탄, 폭탄 가지고 저격이네.
어, 뭐야. 나한테 나온다, 나한테 나와.
드론, 드론. 드론 컷.
아이씨.
증거니 좀 조심해. 내가 못 살린다, 내가 지금.
어. 괜찮아. 어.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죽었어. 말하자마자 죽었어.
기다려, 내가 살려줄게.
어, 가, 가고 있어.
아니, heal pack이 없어, 지금 내가.
어.
잠깐만, 저기 앞에 째고 있어가지고.
어, 가고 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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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가, 글로 가.
오지마, 오지마. 저격이 쪼고 있다니까?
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죽어, 죽어. 놔줘봐, 놔줘봐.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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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루케미 살았어? 죽었어, 안 죽었어?
야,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살고 있어.
아유, 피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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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피해. 힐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아, 진짜 빡세다.
살았다. 저 점착폭탄이 사라지네.
아, 저 전차보다 뭐 좀 떼, 애들이. 그러니까 바닥이나 벽에 못 치고 쏴야 돼.
아니.
와, 좆됐다. 나 탄이 없다.
어, 나도 육백 발밖에 안 남았네.
이거 저기 어디 있는지 좀 봐라. 저, 그거, 저거.
안 보여.
씨포가 저기 있어, 앞에.
저기 어디지?
보급 없냐?
아이, 얘기라. 저게 일 층 있다.
보급이 없네.
저 밑, 밑에 일 층, 밑에 일 층, 왼쪽, 오른쪽 이 층.
거기, 바로 위에 있어. 점착폭탄 가지고, 씨포 갖고 있는 애 거기 바로 위에 있어.
아유, 나 죽어.
아, 저게 왼쪽 이 층. 저게 왼쪽 이 층.
한 번만 써줘. 링크 좀 써줘. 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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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크.
리, 링크가 없어. 거기, 거기, 전적,
진강 있거든, 진강이.
썼어, 썼어, 썼어.
점착폭탄, 점착폭탄, 점착, 씨포, 씨포.
음.
Nice, nice 씨포. 잠깐만. 이거 씨포
아니, 저,
We need those explosives placed.
가졌는데?
근데 저게 있어. 저게, 터렛이 있어, 터렛.
나 씨포 가졌어, 일단. 여기, 여기 거, 여기 거 없애고, 여기 거 없앴어. 아이고, 안 돼.
두 개 하나 잡았고.
와, 나 죽었어, 와, 씨.
아유,
어딨어?
아,
아유, 나도 죽었어.
아, 여기 있네. 아.
Heal pack 던져줄게, heal pack.
아. 아니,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일단, 죽으면 그냥 템이나 먹고 가자.
We need those explosives placed, Agent.
<laughs>
아이씨.
나 살리지 마, 일단. 싸워, 너 먼저.
아, 나도 죽었다.
이게, 십, 씨포가 죽으면 떨구네.
어, 나,
아.
사라지네.
그렇지. 일단, 음, 일단 저 템,
얘, 이 터렛을 껐는데 왜 계속 터렛이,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일단,
이,
공, 공략을 봐야 돼, 공략을.